네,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받는 성남시장 감시연대 이윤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시고 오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지금 45일, 근 한 50일 동안에 우리 지금 대장동 특검 촉구 시민 발언대가 이렇게 꾸준히 오늘도 쉼없이 이렇게 달리고 있는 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약 한 100일 정도 대장동 특검을 가지고 온 나라가 떠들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백척간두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저 파란 집에 계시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 귀는 벙어리는 것 같습니다. 벙어리가 아니면은 이렇게 전 국민이 70%가 대장동 특검을 갖다가 촉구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검찰들 뭐합니까? 우리 김오수 검찰총장 뭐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김오수 검찰총장이 똑바로 서야 대한민국 검찰이 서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그리고 분당구민 여러분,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갑니까? 참 이상하게 요상하게 돌아갑니다. 우리 지금 이재명 전 시장 입만 열면 거짓말이라고 누가 말씀했어요? 그 이재명 시장님의 형이신 이재선 씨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리바이벌을 누가 합니까? 바로 형수인 박인복 씨가 요 며칠 전에 와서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 누구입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 누구예요? 바로 이재명 전 시장님이고 지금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입니다. 자, 며칠 전에 돌아가신 유한기 씨, 그 다음에 또 요 어저께 장례를 친 김문기 씨를 보십시오. SBS 기자가 질문을 했어요. 김문기 씨를 아니냐고. 전혀 모른다고 했습니다. 이런 새빨간 거짓말만 하고 다니는 이런 사람이 어떻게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됐는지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장동이라는 데는 말입니다. 아까도 대한민국의 어르신인 우리 장기표 제야의 선생님이신 우리 장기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했다시피 지금 기가 숫자를 가지고 돈을 갖다가 먹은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남욱, 그 다음에 김만배, 그 다음에 정영학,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말입니다, 싸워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30평 나가는 아파트가 20억에서 30억에 간다. 이것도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거 이 정부에서, 이 문재인 정부에서 모든 것을 갖다 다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청와대의 파란 지붕에 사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은 벙어리 귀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주당에 사람이 없는지 우리 이재명 전 시장님을 갖다가 후보로 뽑은 자체도 이거 아이러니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장동 특검을 갖다가 계속 주장을 하지만은 결국적인 입장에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말입니다. 정권 교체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모든 것을 갖다 정권 교체에 열을 올려야 됩니다. 여러분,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말이 길어지기 때문에 말입니다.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